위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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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트티비.
안녕하세요, 무적 위트입니다. 여러분, 요즘 리부트 안하죠? 그래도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게 있습니다. 바로 파맨이 아무리 맞아도 안 죽는 방법이 있는데 예전에 시청자 한 분이 이메일로 추천해 주셨었습니다. 근데 드디어 영상을 찍게 되었네요. 이게 현질을 해야 얻을 수 있는 스티커도 있어서 현질을 늦게 했으니 어쩔 수 없는 부분이었습니다. 그럼 바로 어떤 건지 보러 가시죠. 뾰롱.
구독.
일단 장비는 네온 울프 헤드기어를 장착해줍니다. 보호막 각성은 되어 있어야 되고요. 스티커는 로켓 발사로 쿨 타임을 줄여주고 다음은 버거를 장착해주던가 번개 조심을 장착해줍니다. 이건 취향이니 원하는 걸 장착해주면 되는데 저는 버거를 장착해주겠습니다. 다음은 이 영상의 핵심인 진통제를 장착해줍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연고를 장착해주죠. 이제 게임으로 들어와서 사용해보겠습니다. 진통제의 효과는 부상 상태에서 보호막이 생기면 보호막 대신에 일 단계 힐을 해준다는 건데 간단하게 설명해주자면 이렇게 두 대 맞고 부상 상태가 됐을 때 네온의 스킬을 사용하면 힐이 됩니다. 그냥 오 초마다 특수 스킬이 힐 효과로 바뀐다고 생각하면 되죠. 그리고 진통제의 쿨 타임은 오 초, 네온의 쿨 타임은 육 초인데 우리는 로켓 발사 스티커로 쿨감을 적용시켰으니까 특수 스킬이 사 초도 안 된다는 건데 오 초보다 빨리 사용하면 힐이 안 될 수도 있으니까 알아서 잘 조절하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. 애매하면 그냥 로켓 발사를 빼고 은매 우유 같은 걸 넣어도 되죠. 아, 근데 여기서 끝난 게 아닙니다. 우리는 아까 연고까지 장착을 했으니까 두 대 맞고 힐을 한번 해주고 조금만 기다리면 연고가 알아서 풀피로 만들어주죠. 그냥 메딕이 필요가 없는 존재가 된 겁니다. 오 초마다 알아서 자힐이 되는데 엄청 사기인 것 같네요. 한번 혼자서 게임을 조금만 하면서 봐보겠습니다. 게임을 하면서 느낀 건데 확실히 은매우유랑 핵불세라면이 없으니까 약간 파맨의 딜이 약해진 기분이었습니다. 뭐 생명력을 우선시한 조합이니 어쩔 수 없죠. 그래도 엄청 약한 수준은 아니니까 괜찮았습니다. 아까는 그냥 무지성 돌진하느라 게임이 터졌으니 이번에는 좀 잡으면서 가주겠습니다. 아니, 요즘에도 벽을 끼네요. 근데 연고 성능이 확실히 좋아서 두 번 맞을 상황이 거의 안 나오는데 이거 일부러 한번 맞아야겠네요. 확실히 현재 특수 스킬의 쿨 타임이 더 짧아서 진통제가 준비 안 됐을 때 스킬을 사용하면 힐이 안 되네요. 아, 좀비가 끝없이 나오네요. 문은 또 더럽게 안 부서집니다. 게이지가 찰 때까지 몇 번은 기다려서 엄청 오래 걸렸네요. 그래도 괜찮겠지 하면서 앞으로 쭉 달렸는데 생각해보니까 네 개를 더 뚫어야 되네요. 갑자기 귀찮아졌으니 포기. 이렇게 게임을 하면서 알아봤는데요. 근데 이 자힐 능력은 럭비 헬멧으로도 가능합니다. 보호막 각성은 필수로 되어 있어야 되고 긴급 탈출 각성도 있으면 자동이니까 더 좋죠. 스티커는 똑같이 장착해주고 해보겠습니다. 이건 각성을 다한 사람으로 보자면 맞으면 자동으로 스킬을 사용하고 보호막을 사용하니까 이렇게 부상 상태를 자동으로 바로 벗어날 수 있습니다. 만약에 잘 맞지 않는 사람이라면 연고는 굳이 낄 필요는 없이 핵 불세라면을 장착해서 데미지를 더 늘려도 되겠죠. 근데 저는 럭비 헬멧의 각성은 하나도 안 되어 있기도 하고 네온의 능력이 더 재밌으니까 이걸 더 추천드립니다.
네, 이렇게 오늘은 파맨으로 무적이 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. 오늘 영상이 스티커들과 장비를 정말 잘 조합한다면 엄청 좋은 성능을 끌어낸다는 걸 잘 보여주는 영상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거 말고 다른 좋은 조합들도 있는데 구독하고 다른 좋은 영상들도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그럼 안녕.